월드 베스트 11, 김민재, IFFHS 영예에 빛나다 별표 별표. 바이에른 뮌헨의 센터백 김민재, 28, 가 국제축구역사통계연맹, IFFHS, 이 선정한 월드 베스트 11의 이름을 올렸다. 이로써 김민재는 세계적인 수비수로 국제축구계에서 인정받았음을 입증했다. IFFHS는 김민재의 눈에 띄는 활약을 인정해 5일에 발표한 월드 베스트 11 명단에 그의 이름을 올렸다. 김민재는 3-4-3 포메이션에서 센터백으로 선택되었으며 뮌헨 동료 알폰소 데이비스와 후뱅 디아스, 맨체스터 시티와 함께 후방 라인을 구성했다. 지난 시즌에는 이탈리아 세리에 A의 나폴리에서 뛰며 구단의 리그 우승을 이끌었던 김민재는 강철 같은 모습의 강인한 수비력으로 철기둥이라는 별명을 얻었다. 세리에 A 최우수 수비상에도 선정되며 국제적인 주목을 받게 된 그는 바이에른 뮌헨으로의 이적도 성공시켰다. 김민재는 지난해 9월 발롱도르 후보 30명의 아시아 출신 수비수로는 처음으로 선정되기도 했고, 한국축구협회 시상식에서는 해외에서 활약 중인 동료들을 제치며 남자부 올해의 선수상을 수상했다. 그러나 전날 피파와 FIFPRO가 선정한 2023 월드 베스트 11 후보에는 포함되지 못했다. 현재는 아시안컵에 참가 중인 김민재는 위르겐 클린스만 감독이 이끄는 한국 축구대표팀의 일원으로 12일부터 10일까지 열리는 아시안컵에서 우승을 노린다. 한국 대표팀은 클린스만호 감독이 이끄는 가운데 이라크와 평가전, 바레인, 요르단, 말레이시아와의 조별리그 경기를 치르게 될 것이다. 김민재는 세계적인 무대에서 빛나며 아시안컵에서도 그의 뛰어난 수비 실력으로 한국의 성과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다. 아시안컵은 24개국이 출전해 6개 조로 나뉘어 조별리그를 치르며 각 조 상위 1, 2위 팀은 16강으로 진출한다. 김민재의 월드 베스트 11 선정은 아시아 축구 선수들에게 큰 자부심을 안겨주었다. 그의 탁월한 수비력과 리더십은 국제무대에서 인정받고 있으며 앞으로의 경기에서도 그의 더 큰 활약을 기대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 한국 축구 팬들은 김민재가 아시아컵에서의 경기에서도 그 빛나는 모습을 보여줄 것을 기대하고 있다.